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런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축복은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갈망하게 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그리고 세상에 채워줄 수 없는 그 기쁨과 평안을 결국 찾고 구하고 그 다음에 ask하게, 그래서 두드리게 만드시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자비로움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오늘도 제가 구하고 두드리고 <laughs> 기도하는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날이지만 who knows? 이게 변장된 이 모든 것들이 blessings in disguise, 변장된 축복이라면 그러면 오늘 충분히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오늘 다 해결되지 않고 때로는 오랜 시간 해결되지 않은 미해결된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뜻을 우리가 한번 찾아봐요. 그 안에 찾아보면 축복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Bye.